안녕하세요, 채소골렘입니다. 아, 오늘은요 어버이날이죠. 어버이날이다 보니까 저도 오늘 리뷰를 해야 되는데 가족 모임이 있어가지고요. 어, 오늘 리뷰할 시간이 부족해서 어, 이렇게 예정 제품 그리고 창작품 살 거 미리 좀 보여드리는 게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그 먼저 제품 리뷰할 거부터 먼저 약 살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아, 그 전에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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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은 어 <laughs> 완전 <laughs> 아 진짜 삼월 달에 그 리뷰하기 리뷰 예정 제품에 들어갔던 품목들인데 그거 아직도 리뷰를 안 됐잖아. 아유, 리뷰 아직 안 된 것들이에요. 나 이때까지 도대체 뭘 리뷰한 거지? 먼저 이 옆에 보여드렸던 이 네 개의 제품들은 있잖아요. 이거는 최우선으로 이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리뷰할 제품, 그리고 리뷰 예정인 또 다른 제품들은 믹셀! 네, 믹셀드도 어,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믹셀 찾으신 분들이 은근히 계시더라고요. 이것들은요, 제가 옛날부터 모았던 단종된 것들이고요. 부족 세 개가 한 세트죠. 근데 그걸 제가 다 산 것도 아니고 뭐 조막조막 산 거라서 뭐 어떻게 리뷰할지는 좀 더 고민해보고 어, 바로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것들이 다가 아니라요. 굉장히 많은데 어, 다 꺼내기엔 너무 또 많아가지고 어, 이것들 같은 리뷰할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린이날에 구매했었죠. 어, 이 제품들 세 개, 넥소나이트 두 개랑 스피드 챔피언스 하나, 이 제품도 빠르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내가 해놓고 또 이것도 남는 거 아닌가. 아. 그리고 이번에는 창작품 소개. 다음으로 창작품 소개. 어떤 것들을 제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지, 좀 준비하고 있는 것들 어떤 거 있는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샌즈! 이거는 뭐 다들 아시고 계시는 거죠? 지금 창작품 만드는 것 중에 이게 제일 진척도가 제일 빠르니까 이게 제일 먼저 보여드릴 것 같아서 일단 일 번으로 했고요. 다음으로 록맨! 어, 록맨 이건 아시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게임 캐릭터입니다. 어, 이걸 또 한번 제가 지금 구상하고 있는 중이고요. 다음에 터닝메카드! 어, 이거는 제가 채널을 만들고서부터 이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건들고 있는데 어, 이것도 조만간 자동차에서 차로 똑같은 말이잖아. 이것도 만들어 볼 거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으로 저 슈퍼로봇 대전 창작 다음 시리즈가 어떤 걸 할지 궁금하신 분도 계셔가지고요. 어, 예고 아닌 예고를 하자면은 다음은 건담류 로봇을 어, 슈퍼로봇 대전 시리즈에 나오는 건담류 로봇을 만들 예정입니다. 어, 시리즈는요, G건담! G건담, 기동무투전 G건담에 나오는 캐릭터 로봇을 만들 예정입니다. 어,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거 만드셨나요, 여러분들? <laughs> 아이고, 이거, 아, 이거, 이거 여기 있는 거, 이거 뭐야, 이거 꼬리 이거 떼고, 어, 이거 뗀 다음에 그냥 여기 막 이파리 그냥 붙이면 카네이션처럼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어, 예, 이것도 많이 만드셔가지고요, 쓰셨길 바라고요. 또, 또 저는 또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그러면은 또 내일 봬요. 바이.